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무돌환벽당입니다. 국립광주박물관 문화탐방으로 여러분과 함께 몇 부로 나눠서 주변 정원부터 어떤 것들이 있는가 싸목싸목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국립광주박물관은 어떤 매화들이 있는가 지금부터 싸목싸목 볼게요. 입구에 이런 카페가 한백당 바로 앞에 자미탄이라고 있는데 그 자미탄을 소재를 했네요. 자미탄 카페를 지나서 여기에 고인돌이라든가 이런 야외 이 전시품을 대하 있는 거고, 그리고 멋지죠? 잠시 볼게요. 돌이라든가 이렇게 있네요. 매화가 이렇게 보이네요. 매화꽃이 이렇게 화사하게 홍매화가 피었네요. 홍매화를 관찰해 보겠습니다. 또 여기도 또 중해매 못지않은 매화 정원이네요. 매화 정원. 백매화, 홍매화, 뭐 울긋불긋 꽃대골, 고향의 봄이 생각나네요. 이렇게 보겠습니다. 정원의 매화들이 어떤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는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이 3월 하순이어서 아주 이 시기가 지나면 매화가 이렇게 아름답게 피어 있네요. 주변에 정원을 거닐고 있습니다. 네, 이 매화가 이렇게 예쁜 꽃들이 여러분들을 반갑게 맞이해 주네요. 지금 저는 국립광주박물관 주변의 매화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매화꽃이 엄청나게 아름다워서 발길을 머뭇네요. 네. 정말 따뜻한 봄이죠. 여러분과 함께 같이 탐방할 시간이 저도 제일 행복하거든요. 오늘은 중해매에서 매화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은 홍매화, 국립 광주박물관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못 해드렸는데, 오늘 마침 이렇게 홍매화가 활짝 피는 정원에서 여러분과 백매화도 보고 홍매화도 보고 주변의 정원부터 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정자가 있죠. 정자가 있는데 모든 국립 광주박물관도 우리 한백당하고 무돌 환벽당이 연결이 되죠. 예. 바로 이게 여러분들 그렇게 유명한 정자 탐매정이죠. 탐매정. 예, 매화꽃을 <laughs> 이렇게 바라본다 해서 정. 예, 여러분 탐매 많이 <laughs> 보셨어요? 아주 유명한 선비들의 우리의 고유의 이렇게 선비들의 매화꽃에 대한 사랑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 여기가 바로 국립광주박물관의 탐매정입니다. 여기 앉아서 시도 읊고 여기서 분매 이태기 선생님이 생각나네요. 여기서 차 한잔 여러분들과 함께 마실 날을 기대하면서 행운이네요. 광주에서 처음으로 매화 다음으로 목련을 보고 있네요. 아, 목련 예쁘죠? 목련꽃 아주 예뻐서 발길을 연결하지 못하고 <laughs> 잠시 머물러 있네요. 지나온 길이죠? 지나온 길. 이렇게 연못도 있고, 아주 예쁜 반송이 있네요. 예쁜 반송이 있어서 잠시 머무르고 갑니다. 홍매화가 <laughs> 이렇게 있는데 제 키만 하네요. 제 키만 하는데 이게 10년, 20년 후에는 어떻게 변했을까? 여러분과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 자라라. <laughs> 잘 자라라. 그리고 여기 산수화. 지금 여러분들이 보이시는 이곳이 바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광주의 트렌드 마크도 될 수 있는 아주 역사적인 깊은 곳을 지금 짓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는 탐매정 건너편에 있는 바로 네, 자미정. 자미정이죠. 오, 여러분들도 자미정 잘 아시죠? 네, 우리 자미탄. 자미탄. 한백당 앞에가 있는 자미탄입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싸목싸목 거닐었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죠? 마음 편안히 드시고 오늘 여러분과 싸목싸목 이렇게 홍매화, 백매화, 산수유 그리고 목련까지 볼 수 있는 국립 광주 박물관에 와서 여러분과 함께 거니는 시간 너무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뵙겠습니다. 무돌 환벽당 유친이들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